안녕하십니까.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 오늘은 김호중의 봉사와 기부, 연예인들 본받아라 라는 제목으로 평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김호중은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 이와 같은 질문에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항상 옆에 있는 가까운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이 말에는 상당한 내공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정의롭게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함께라는 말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 힘든 사람에게 여분의 힘을 보태겠다. 즉 기부와 봉사로 나에게 있는 재능과 돈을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기꺼이 내놓겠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팬뿐만 아니라 전 국민과 호흡하겠다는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함께라는 말은 감동을 주고 심금을 울려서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를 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정의만 다루겠습니다. 그럼 신나는 댄스 1분 감상하고 본격적으로 정의가 무엇인지, 김호중이 어떻게 정의를 실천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댄스 동영상은 제가 대표로 있는 단체 나시민이 주최한 대구사랑 문화공연에서 계명대학교 댄스 동아리 비트 공연의 일부입니다. 댄스를 감상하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배려가 저에게 방송할 힘을 팍팍 실어줍니다. 연예인과 관련해서 정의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재능 기부입니다. 연예인은 특별한 재능을 타고납니다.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재능을 발현시킵니다. 톱스타가 되면 재능으로 많은 돈을 법니다.
여기서 자신의 힘든 노력 이외에 특별한 재능으로 번 돈 중 상당 부분을 기부해야 합니다. 재능은 내가 노력한 것이 아니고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기부한 돈은 열심히 노력했지만 타고난 재능이 부족해서 살기 어려운 사회 구성원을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나의 재능인데 왜 내가 기부를 해야 하나, 이런 사람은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 날강도와 다를 바 없습니다. 다음으로 사회와 시청자에 대한 보답입니다. 연예인은 사람들이 시청함으로써 인기가 올라가고 그러한 인기를 보고 기업이 광고를 내보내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돈을 법니다. 연예인은 사회 구성원이 시청하고 열광하고 지지함으로써 TV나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여 출연료를 받고 광고를 찍고 광고료를 받는 겁니다. 따라서 시청자와 사회에게 보답해야 합니다. 즉 사회적 기부와 봉사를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내가 번 돈을 왜 기부해야 하나, 이런 연예인은 시청자를 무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연예인에게는 사랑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정의를 실천하는 연예인은 바로 김호중입니다. 김호중은 2017년 서울 영등포구 해군호텔에서 개최된 제9회 기부문화공헌대상에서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당시 총 15명이 선정되었는데요. 이 중 연예인은 7명이었습니다. 연예인 수상자는 김혜선, 박효준, 최태수, 신성훈, 김호중, 정정란, 정경관입니다. 이들 연예인 수상자 중 김호중이 특히 빛납니다. 생계를 위해 결혼식과 돌잔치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공연 무대 뒷정리를 도맡아 해야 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라면 한 개를 끓여 먹으면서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노래를 통한 재능기부와 보육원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김호중의 봉사대상, 그가 더욱더 빛나는 이유는 자신의 재능 이상의 봉사와 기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은 2020년 4월 16일 다음과 같이 선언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나보다 더 사랑해요의 음원 수익 전액을 기부하겠습니다. 4월 28일 각종 음원 사이트에 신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가 발매되었습니다. 김호중의 이러한 정의에 감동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이 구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5월 27일 김호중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2020년 6월 20일 공개되는 정규 앨범 첫 곡 할무니의 발매에 맞춰 나보다 더 사랑해요의 모든 음원 수익을 기부합니다. 기부 액수가 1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김호중의 기부가 빛나는 이유는 전액 기부입니다. 김호중 자신의 노력 부분은 빼야 하는데 이마저도 기부한다는 것이죠. 김호중은 정의를 넘어 정의의 제곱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김호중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호중아, 사랑한다. 내가 호중이에게는 아버지 뻘도 넘어서니 반말을 이해하거래. 김호중과 아리스, 그 가수의 그 팬입니다. 아리스의 기부도 놀라웠습니다. 김호중의 팬덤 아리스는 2020년 4월 7일 대구시 공동모금회에 1억 449만 140원, 김천예술고등학교에 1억 449만 140원을 기부했습니다. 대구시에 기부된 돈은 대구 내 저소득 계층의 코로나19 예방에 필요한 방역 물품과 의료 지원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김천예술고등학교에 기부된 돈은 어려운 환경에서 예술을 공부하는 학생에게 장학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의를 넘어 정의의 제곱을 실행한 가수 김호중, 정의를 넘어 정의의 제곱을 실행하는 김호중의 팬덤 아리스, 이런 가수와 팬덤이 있어서 우리 사회가 밝아집니다. 돈독에 올라 있는 연예인이 많습니다. 공효진, 권상우, 하정우, 이병헌, 리쌍, 손예진 등이 그런 인물인데요. 이들의 수법은 법인을 설립한 다음 법인 앞으로 대출을 받아 빌딩을 사서 시세 차익을 남기고 되파는 수법으로 재산을 증식합니다.
이들이 비난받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편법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법인을 설립하면 건물 시세의 70에서 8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대출 이자도 개인 대출의 3분의 2밖에 되지 않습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은 돈으로 시세 차익을 보거나 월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가 아니라 투기죠. 다른 하나는 수입에 비해 지나치게 적은 돈을 기부하고 생색을 낸다는 건데요. 사회봉사활동은 거의 하지 않고요. 더하여 부동산 투기로 벌어들인 돈은 아예 기부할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0년 4월 21일 방송된 PD수첩 1238회 연예인과 간물주를 참조하기 바랍니다. 공효진, 권상우, 하정우, 이병헌, 리쌍, 손예진, 김호중을 보고 좀 배우거라! 감사합니다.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